안녕하세요. 오늘은 archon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넥밴드형 블루투스 헤드셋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길거리를 가다 보면 에어팟을 사용하는 사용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분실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계속 착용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넥밴드형 같은 경우에는 통화할 때만 혹은 음악을 들을 때만 귀에 꽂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형태를 선호합니다. 물론 다 개인 취향이겠죠. 일단 옆면을 보시면 간략한 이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잘 나와 있고요. 후면부에는 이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일단 박스를 열어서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블루투스 헤드셋, 여기 종이 상자에는 충전할 수 있는 마이크로 옵팅 케이블, 그리고 여분의 ear cap, 그리고 간단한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휴대용 가방도 들어있네요. 똑같은 제품이 두 개가 있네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사실 이거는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헤드셋이고요. 이게 바로 이번에 새로 구입한 헤드셋이에요. 그런데 같은 회사예요. 같은 회사 제품인데 이전에 사용했던 게 마음에 들어서 동일 회사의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이 거의 비슷하죠. 이 경우에 모델명이 Freebuds N5예요. 여기 있는데 아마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ABE 2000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둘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같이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통점은 자동 줄감기 기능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빼서 음악을 듣다가 혹은 통화를 하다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빼고 여기 있는 버튼이 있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줄이 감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분이 이렇게 접혀요. 접혀서 어디 놀러 갔을 때 그냥 보관할 때 편합니다. 이것도 빠지고 누르면 감기고 이 부분이 접힙니다. 저는 이런 방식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둘 다 300mAh예요. 그래서 음악은 18시간, 통화는 20시간, 대기시간은 300시간 정도 되고요. 작동거리는 둘 다 10m 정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N5는 블루투스 버전이 4.1이었어요. 4.1에서 이번에 여기로 넘어오면서 5.0으로 버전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미세하게나마 음질이 조금은 좋아졌어요. 조금은. 그리고 이전 버전은 생활 방수를 지원하지 않았는데 이 ABE2000은 생활 방수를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무게가 달라졌는데요. 얘는 70g, 얘는 67g이에요. 그런데 체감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죠. 이 정도 빼고는 거의 달라진 점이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단점은 뭐냐? 일단 여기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 이 두께감이 상당해요.
여기도 두껍고요. 이렇게도 굉장히 두껍고 옆에서 봤을 때도 여기가 굉장히 두껍죠. 얘도 보면 여기도 두껍고 여기서 봤을 때도 두꺼워요. 그러다 보니까 타인에게 보여지는 거를 중요시 하시는 분들, 세련미 이런 거는 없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실용성을 따지시는 분들이 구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전 버전에 비해서 이제 새로 블루투스 5.0으로 바뀌면서 음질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엘지처럼 대기업 제품에 비해서는 확실히 음질이 떨어집니다. 이걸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만 생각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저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동일 회사의 제품을 또 구입을 했고요. 음질에 대해서 좀 둔감하신 분들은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